오늘은 당근을 심은 지 75일이 되었습니다. 제가 당근을 심고 싹 한 번 정도 지금 당근을 좀 간격을 넓혀서 솎아 주었거든요. 그리고 추비는 두 번 정도 주었습니다. 추비는 비 오기 전에 주시면 좋고요. 또한 당근의 중반기부터는 이 당근이 꽤 굵어집니다. 지금 수확이 한 달 채 남지 않았는데 요 시기가 되면은 당근이 이렇게 보시면은 땅이 갈라지기 시작해요. 갈라지기 시작하면서 하루가 다르게 당근이 커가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줄기도 굵고 그다음에 당근도 꽤 커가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땅도 이렇게 갈라지고 있어요. 그만큼 당근이 커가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당근은 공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그 다음에 물을 꾸준히 공급을 해주셔야 돼요. 생육 중반기부터 물을 주시고, 그 다음에 양분이 부족 없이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중반기 정도에 이제 조금 웃자라고 근이 굵어지지 않는다, 당근이 굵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되시면은 질소가 빠진 인산가리 비료를 한두 차례 엽면 시비 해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당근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병해충이 없기 때문에 요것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 소금, 추비, 물, 그 다음에 수확 시기, 딱 요거 네 가지 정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수확 시기가 늦거나 아니면 갑자기 물이 투입이 되게 되면은 이렇게 당근이 갈라집니다. 지금은 당근 수확 시기가 아닌데 아무래도 중간에 비가 갑작스럽게 내려서 당근이 이렇게 갈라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너무 갑작스럽게 비가 오게 되면 가물 때 그럼 당근이 갈라지니까 중간중간에 좀 땅이 건조하다 생각되시면은 당근이 굵어지게 할 겸 해서 물도 함께 주시는 게 좋고, 물을 주실 때 영양제를 함께 혼용해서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 추비입니다. 추비를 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마지막 추비를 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마지막으로 근이 굵어지게 좀 도움을 주시는 게 좋은데요. 추비는 처음에 한 차례 이제 솎아줄 때 한번 주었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한 20일, 보름이나 20일 정도 지난 다음에 2차 추비를 요 가운데에 이제 흙을 파서 주었습니다. 비 오기 전에 주시는 게 제일 좋고, 그래야지 빗물로 인해서 이 비료가 잘 녹아서 당근이 그만큼 하루가 다르게 커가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 님케이크를 항상 줍니다. 그리고 농약을 쓰지 않아요. 그만큼 뿌리 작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굼벵이나 각종 해충들이 뿌리를 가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님케이크만 한두 번 밑거름 하실 때, 그 다음에 추비 주실 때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작물 사이사이에 뿌려주시기만 해도 토양 속에 있는 선충이나 각종 해충들, 특히 굼벵이 같은 것들이 이건 파먹어요. 그런 것들을 조기에 예방하실 수가 있고, 또한 비료도 됩니다. 그래서 님케이크를 잘만 쓰시면은 농사 아주 쉽게 지으실 수 있고, 토양살충제를 안 쓰셔도 요것만으로 충분히 해충을 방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비는 이렇게 줘요. 요 작물 사이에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비가 안 온다고 하시면은 물을 충분히 주시고, 지금 이렇게 비가 보슬보슬 내릴 때 그때 작물 사이에 호미를 파서 싹 넣어주시면은 물 주실 필요도 없고, 이 비료가 금세 녹기 때문에, 또한 이게 NK 비료, 질소와 칼륨이 들어가 있는 수용성 비료에다가 칼슘이 들어가 있는 비료입니다. 굉장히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요것을 주시게 되면은 작물이 그만큼 잘 흡수를 해서 빨리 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칼슘을 적절하게 주시면은 그만큼 수확량도 늘리실 수가 있고 작물이 또 병에 걸리지 않아요. 사람도 칼슘 같은 것을 잘 먹고 영양성분이 들어간 좋은 음식을 많이 적절히 드시면은 작물이 그만큼 사람이 튼튼해지듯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추비를 적절히 주면은, 그리고 칼슘제를 주시면은 작물이 튼튼하게 잘 자라고 수확량도 늘어납니다. 자, 당근을 하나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당근이 정말 잘 자랐습니다. 예, 지금 여기서 이제 한 20일이나 한 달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만 잘 해주시면은, 당근, 안 뽑힌다. 당근 아주 이쁘게 큰 당근을 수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당근은 재식거리만 잘 맞춰주시고 추비만 잘 주시고 햇볕이 잘 드는 데다가 키우시면은 큰 어려움 없이 재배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당근은 두둑을 높여주셔야 돼요. 예, 두둑이 높고 중간중간에 돌이 너무 많게 되면은 이게 당근이 못생긴 당근이 나오거든요. 따라서 돌멩이를 좀 골라주시고 두둑을 두둑히 이렇게 쌓아주시고 한 10에서 15cm 정도 쌓아주시고 흙을 좀 잘 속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은 당근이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예, 당근 지금 처음으로 뽑아봤는데 당근이 많이 자랐네요. 오늘 아주 고마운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도 많이 내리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딱 이럴 때 추비를 주시면 좋습니다. 비가 보슬보슬 내릴 때 텃밭에 나오셔서 추비를 주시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예, 작물 중간에 이렇게 흙을 살짝 파서 이 사이에 추비를 살짝 뿌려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비료 피해도 없고 비가 오기 때문에 이 추비를 먹고 물을 먹고 금세 당근이 잘 자라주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아주 추비 주기가 쉽죠. 그냥 비 올 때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살살 뿌려주셔도 됩니다. 굳이 흙을 파지 않고도 이렇게 뿌려주셔도 비료가 금세 녹기 때문에 비가 보슬보슬 오기 때문에 작물에게 큰 피해도 없고요. 그 다음에 추비도 이 작물 사이에 주는 것 뿐만 아니라 이 고랑 사이에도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비가 오고 이 비료가 녹아서 이 주변에 있는 당근들이 뿌리가 이 비료 성분들을 먹고 잘 자라줄 것입니다. 당근들이 좀 우거진 곳은 중간에 또 솎아서 드시면 돼요. 좀 많이 우거졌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솎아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 시기는 좀 먹을 수 있을 만큼 커지긴 했어요.
자, 아직 뭐 크지 않은 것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잘 위에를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는 이 당근을 좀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질소질 비료를 빼고 그 다음에 인산 가리 비료가 들어간 그런 영양제를 엽면 시비에 해주고 관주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부리우입니다. 웃자람을 경감하고 그 다음에 굴을 크게 하고 당근을 단단하게 하고 저장성을 높이는 그런 비료인데요. 요걸 주시던가 아니면 이런 근비대제 이런 것을 주시게 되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구가 굵어지고 그 다음에 색깔이 아주 이뻐지고 그 다음에 맛도 향상이 됩니다. 보통 이런 것들은 질소가 빠진 인산가리 비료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수용성 인산, 수용성 칼리, 붕소, 몰리브덴 이런 게 들어가 있죠. 수용성 엽면 시비용 사종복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두 가지가 사종복비예요. 이건 가루로 돼 있고 이거는 물로 돼 있는 건데요. 요거는 수확 20일 전까지 뿌려주시면 되고, 요거는 수확 45일 전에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엽면 시비 겸 관주를 해주면은 그만큼 당근이 커지고, 당근뿐만 아니라 뭐 감자, 양파, 뭐 마늘 이런 거 할 것 없이 이렇게 구근비대제 하나 정도만 있으시면은 구근을 더 크게 하고 작물을 더 수확량을 늘리실 수가 있어요.